다섯.
5명 탔습니다.
화이팅!
이제 엄마야.
응, 해봐.
엄마 몇 나왔어?
두 개.
둘.
둘 개.
내가 할게. 내가 해줄게.
빨간 버스 두 칸 가.
하나, 둘.
하나, 둘.
두 개 타!
두 명 태우세요.
됐다!
두 명을 태울게요. 엄마도 이 친구도 태워야지.
아, 나는 유리부터 했잖아.
1층, 2층. 응.
엄마, 이렇게 유리부터 하지.
아, 앞에서부터 해?
나 유리부터 쭉 했잖아.
그래?
알았어.
나 따라해, 이렇게.
아빠도? 알았어.
아빠!
몇 칸?
아빠는? 에게게게게게.
하나, 아빠도 하나 가주세요.
에이, 하나. 엄마, 아빠가
아빠는 밑에서부터 태워도 돼요?
안 돼! 이렇게 들었다.
네.
없는 버스인가 보다, 그치?
여섯!
여섯! 우와!
우와, 진짜 많이 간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여섯! 여섯 명 뺀다! 내리네요.
괜찮아?
괜찮아. 또 다음 손님들이 많이 있는 걸 걱정하지 마.
나 이번에 안 누르지?
맞아. 우리 민준이 이제 안 울어. <laughs> 아유.
맞아, 게임이야, 민준아, 이거는.
민준이 되게 잘하죠? 너 게임은 우는 거 아니지?
이제.